지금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과연 굳건히 제자리를 지키고 있을까요? 예측 불가능한 거대한 경제의 파고 속에서 우리 돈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찾아 성장시킬 방법은 과연 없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여 미래를 걱정하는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는 오랜 시간 검증된 지혜와 실질적인 전략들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자산관리의 길을 명확한 사례와 함께 제시해드리려 합니다. 이 여정을 통해 불안감을 떨쳐내고 경제적 자유를 향한 희망찬 걸음을 내디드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전 세계를 뒤덮은 경제의 그림자는 짙고도 복잡합니다. 치솟는 물가 상승, 언제 터질지 모르는 경기 침체의 먹구름, 그리고 예측 불가능하게 요동치는 금리 변동까지. 이 모든 불확실성들이 개인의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많은 분들의 밤잠을 설치게 만들고 있죠. 과거에는 그저 열심히 돈을 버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졌다면 이제는 어렵게 모은 자산을 현명하게 지켜내고 또 불려나가는 전략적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수익률만을 쫓기보다는 위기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굳건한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혼란스러운 시기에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더 나아가 지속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을지 오늘 그 첫 번째 지혜를 함께 탐색해 보려 합니다. 자산관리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 중 하나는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 아마 한 번쯤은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말은 특정 하나의 자산에만 모든 것을 걸었을 때 그 자산이 흔들리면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역사는 이런 위험성을 여러 차례 증명해 보였습니다. 1929년 미국을 강타한 대공황 당시 많은 투자자가 오직 주식시장에만 집중적으로 투자했다가 모든 것을 잃고 파산의 벼랑 끝으로 내몰렸던 비극적인 사례가 대표적이죠. 특정 산업의 거품이 붕괴되거나 한 국가의 경제가 위기에 처했을 때 단일 자산에 묶여있던 사람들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자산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위험을 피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포트폴리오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그리고 금과 같은 대체 투자 자산 등 다양한 종류의 바구니에 우리의 소중한 달걀들을 나누어 담는 것이죠. 각 자산군은 경제 위기 상황에서 서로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크게 하락할 때 상대적으로 채권이나 금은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상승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칠 때 여러 개의 튼튼한 닻을 내린 배가 흔들림 없이 버티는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여러 자산군에 걸쳐 위험을 분산하는 것은 한쪽에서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다른 쪽에서 이를 상쇄해주는 효과를 가져와 전체 자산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현명한 분산 투자는 급변하는 시장의 파도를 헤쳐나갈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분산 투자가 자산의 안정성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라면 이제 두 번째 전략은 바로 시간이라는 강력한 아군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출렁임에 마음 졸이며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긴 호흡으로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마치 작은 씨앗이 오랜 시간과 정성을 통해 거대한 나무로 성장하듯이 투자의 세계에서도 시간은 놀라운 마법을 부리곤 합니다. 바로 복리의 마법이죠. 아인슈타인이 인류의 가장 위대한 발명이라고 극찬했던 이 복리 효과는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에도 이자가 붙어 자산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 변화가 미미하게 느껴질지라도 시간이 흐를수록 그 위력은 상상을 초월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매년 10%의 수익률을 꾸준히 얻는다고 가정했을 때 100만 원은 1년 뒤 110만 원이 되지만 20년 뒤에는 무려 672만 원이 넘게 불어나죠. 30년 뒤에는 1745만 원이 됩니다. 단순히 10%씩만 더해진다면 상상하기 어려운 숫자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연연하지 않고 경제의 큰 흐름을 믿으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투자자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선물과도 같습니다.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는 예측 불가능한 롤러코스터 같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인류의 성장과 함께 꾸준히 우상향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경제위기와 혼란 속에서도 결국 시장은 회복하고 새로운 고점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와는 달리 장기 투자는 기업의 가치와 경제의 성장을 믿고 동참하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급함이 아닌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아는 지혜, 그것이야말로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필수적인 덕목이 아닐까요? 분산 투자로 위험을 나누고 장기 투자로 시간의 힘을 빌렸다면 이제 세 번째 전략은 바로 위기 속에서 더욱 빛나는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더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분산 투자를 잘하고 장기 투자의 원칙을 지킨다고 해도 예기치 못한 거대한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 우리의 자산은 큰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안전자산입니다. 안전자산이란 경제가 불안정하거나 금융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다른 자산들이 폭락하는 와중에도 상대적으로 가치를 잘 보존하거나 오히려 상승하는 경향을 보이는 자산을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는 금을 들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수천 년 동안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받아온 금은 전쟁이나 인플레이션, 금융위기 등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그 존재감을 더욱 드러냅니다. 화폐 가치가 하락할 때 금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높아지는 현상도 자주 관찰되죠. 또한 세계 경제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는 미국 달러 역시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꼽힙니다. 전 세계적으로 경제위기가 발생하면 투자자들은 가장 안정적인 국가의 통화인 달러를 찾게 되고 이는 달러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요인이 됩니다. 미국 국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처 중 하나로 인식되며 경제위기 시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리는 현상을 보입니다. 이처럼 안전자산은 포트폴리오의 보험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위험 자산이 크게 흔들릴 때 안전자산이 버팀목이 되어 전체 자산의 하락폭을 줄여주는 것이죠. 물론 안전자산은 평상시에는 수익률이 낮거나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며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따라서 자신의 투자 성향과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포트폴리오 내 안전자산의 비중을 적절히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폭풍우가 예상될 때 튼튼한 우비를 준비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세 가지 전략은 불확실한 시대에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성장시키는 현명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본 기획안의 핵심 원칙과 엄격한 형식 규칙을 준수하여 이전 회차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받아 10분 00초부터 15분 00초 구간에 해당하는 전문 내레이션 스크립트를 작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예측 불가능한 시대 속에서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고 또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세 가지 현명한 전략들을 함께 살펴보았죠. 분산 투자의 지혜, 장기 투자의 인내, 그리고 위기 속에서 더욱 빛나는 안전자산의 가치까지 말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은 결국 하나의 강력한 메시지로 귀결됩니다. 바로 경제적 불확실성의 파고는 우리 삶에 늘 존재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충분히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나아가 더 큰 가치로 꽃피울 수 있다는 사실이죠. 물론 눈앞에 펼쳐지는 복잡한 경제 뉴스나 급변하는 시장 상황을 마주할 때면 누구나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마치 망망대해 한가운데 홀로 떠있는 작은 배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세 가지 원칙들은 바로 그 불안한 바다 위에서 우리의 배를 굳건히 지탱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튼튼한 돛대이자 정확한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을 넘어 예측 불가능한 미래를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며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지혜로운 삶의 태도와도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제시한 이 전략들은 그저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천 년 인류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경제 위기와 번영의 시기를 거치며 검증된 지혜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의 자산관리에도 여전히 유효한 깊은 통찰을 제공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과거의 대공황이나 오일쇼크 혹은 최근의 금융위기 속에서도 이 원칙들을 굳건히 지켜왔던 이들은 혼란 속에서도 자신의 자산을 보호하고 심지어는 위기를 기회 삼아 더 큰 성공을 이뤄낼 수 있었죠. 반대로 이러한 원칙들을 간과하고 단기적인 탐욕이나 공포에 휩쓸렸던 이들은 쓰라린 실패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제는 끊임없이 변하고 진화하지만 그 속을 관통하는 기본적인 인간의 욕망과 경제 원리들은 생각보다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탐욕과 공포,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인간 본연의 심리는 언제나 시장에 반영되어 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러한 변치 않는 원칙들을 우리의 자산 관리 철학으로 삼아 꾸준히 학습하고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치 좋은 땅에 씨앗을 뿌리고 꾸준히 물을 주며 가꾸는 농부의 마음처럼 우리의 자산도 인내심을 가지고 원칙에 따라 관리할 때 비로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겠죠. 불확실한 미래를 마냥 두려워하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한 이 지혜들을 바탕으로 현명하게 대비하고 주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이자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자산관리의 지혜를 통해 경제적 불안감에서 벗어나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시대의 파도를 넘어 더욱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이 이야기들이 든든한 이정표가 되어주었으면 합니다. 이처럼 꾸준한 학습과 원칙 준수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장 확실한 자산 관리 방법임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함께 탐구했던 이 지혜들이 그저 교과서 속 이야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겠죠. 불확실한 경제의 파도가 끊임없이 밀려오는 이 시대에 우리 모두는 지금 내 자산은 과연 안전한가? 라는 질문에 명확한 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해 보이는 미래 속에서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굳건히 지켜내고 나아가 더 큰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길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바로 우리가 오늘 함께 깊이 들여다본 세 가지 핵심 전략들이 그 해답이 되어줄 겁니다. 첫째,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분산 투자의 지혜를 기억하시죠? 어느 한 곳에 집중된 위험을 여러 자산군에 걸쳐 나누어 예기치 않은 충격에도 흔들림 없이 버텨낼 수 있는 든든한 방패를 만드는 일입니다. 마치 거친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가 여러 개의 돛을 달아 균형을 잡는 것처럼 말이죠. 둘째, 시간은 당신의 편이라는 장기 투자의 인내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요동에 마음 졸이기보다 긴 호흡으로 꾸준히 투자하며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는 것이죠. 작은 씨앗이 오랜 시간과 노력을 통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듯 우리의 자산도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때 비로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하는 안전자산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경제적 혼란이 닥쳤을 때 오히려 가치를 보존하거나 상승시키는 금이나 달러, 국채 같은 자산들을 포트폴리오에 적절히 배치하여 예측 불가능한 폭풍 속에서도 우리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든든한 피난처를 마련하는 일입니다. 이 세 가지 전략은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을 넘어섭니다. 이는 마치 인생의 지도를 그리는 것과 같은데요. 어떤 길이 험난할지, 어디쯤에서 쉬어가야 할지 미리 계획하고 대비하는 현명한 삶의 방식과도 같죠. 불안하게만 느껴졌던 경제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주도적으로 통제하고 나아가 경제적 자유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인 셈입니다. 이 원칙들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순간 여러분은 막연한 두려움 대신 명확한 전략과 함께 미래를 마주할 용기와 자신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치 안개가 자욱한 길을 헤쳐나갈 때 손에 든 나침반이 길을 밝혀주는 것처럼 말이죠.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경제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지혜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과거 대공황의 그림자부터 최근의 금융위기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경제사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탐욕과 공포의 드라마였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변치 않는 것은 바로 인간 본연의 욕망과 그 욕망이 만들어내는 기본적인 경제 원리들이죠. 이 원리들은 수많은 역사적 사건을 통해 그 유효성을 증명해왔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마냥 두려워하며 움츠러들기보다는 이러한 변치 않는 지혜들을 우리의 자산 관리 철학으로 삼아 현명하게 대비하고 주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이자 현명한 선택입니다.
꾸준히 배우고 흔들림 없이 원칙을 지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장 확실하고 든든한 자산관리의 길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시대의 파도를 넘어 더욱 단단하게 성장하고 궁극적으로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불확실한 시대의 자산 관리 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적 전환점에서 탄생한 경제적 기회와 도전 과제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